네, 안녕하세요. 주코치입니다. 오늘은 5월 13일 화요일 아침 방송이고요. 자, 이번에 관세 이슈가 있었습니다. 관세 인하 이슈인데 이번에 관세 인하 직후에 단숨에 폭등할 top4 주식에 대해서 저랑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부터 전달해드리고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할 텐데, 자, 우선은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꽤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최근에 언급을 해드린 전력 기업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특히 가장 최근에 말씀드린 기업 중에서 5월 10일 주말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게 이제 HD현대에너지솔루션이 있었죠. 보시면은 제가 35,000원에서는 1차로 매도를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상승이 나올 종목이라고 언급을 해드리면서 목표가까지 잡아드렸죠. 자, 보시면은 HD현대에너지솔루션을 검색을 해보면 요렇게 오늘 윗꼬리 아랫꼬리가 굉장히 길게, 길게 달렸는데 장중에 얼마나 올라갔죠? 이게 0%에서 35,300원까지 올라갔고 지금 하루 만에 10%가 올랐어요. 그렇죠? 5월 12일에 월요일 되자마자 목표가를 찍어줬단 말이죠. 5월 10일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12일에 바로 10% 상승이 나왔습니다. 말씀드린 35,000원에서 매도를 했다면은 굉장히 좋은 가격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다 말이죠. 이런 식으로 계속 언급을 해드린 것은 요즘에 에너지 기업들이었어요. 5월 9일 금요일 아침 방송에서도 제가 GNBS 에코를 잘 보셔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GNBS 에코가 이번에 주가 상승이 이렇게 나왔죠. 장중에 4,450원 14%나 올라왔고, 요거는 제가 4,500원까지 좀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1차 목표가를 이거는 못 미쳤죠. 한 50원 정도 못 미쳤기 때문에 딱 맞는 가격은 제시해드리지 못했는데 비슷한 가격에서는 또 저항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제시한 가격 인근에서 한번 매수 판단을 해보시면은 매도 판단까지 해보시면은 그래도 이렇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잘 잡고 있으니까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자, 그리고 5월 8일도 그렇죠. 5월 8일도 보시면은 제가 이때도 전력 기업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도 광명전기 1640원까지 보세요 라고 언급을 해드렸는데, 자, 광명전기가 최근에 5월 8일 이후에 바로 5월 9일에 상승이 나왔죠. 광명전기 5월 9일 1690원까지 13% 올라왔고, 말씀드린 1640원의 자리는 요 자리입니다. 그쵸? 상투는 못 잡아드렸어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가격대 제시를 해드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5월 6일에도 전력기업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제가 일진전기를 1차로 3만원까지 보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일진전기도 보시면은 이게 3만원을 오늘 찍었어요. 5월 6일에 말씀드린 이후에 이때 빨간 날이었죠. 5월 7일에 수요일에 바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갔고 3만원까지 결국에는 딱 찍는 모습이 나왔죠. 그렇죠? 그래서 가격 지키신 분들은 꽤나 수익이 많이 났을 겁니다. 한 13% 4거래일 만에 났을 거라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제가 잘 발굴해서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참고를 잘 해보시고, 자, 5월 4일 같은 경우는 이 AI 소프트웨어 기업 중에서 4x4 말씀드렸죠. 4x4가 5월 4일 이후에 바로 급등했어요. 5월 7일에 상한가가 바로 나왔고 이후에 상승 추세가 아직도 꺾이지 않고 있죠. 이 자리가 눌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히 눌림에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종목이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하시는데 수익까지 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유튜브 영상과는 달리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은 또 특히 누리는 혜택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고 계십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제가 장중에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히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직접 이 주식 공부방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11,700분 가까이 들어와 있고요. 100만 원으로 1억까지 만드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렇죠. 5월 12일 월요일 장 초반에 말씀드린 종목이 어떤 기업이었습니까? 산일전기 변압기 관련주로 오늘 강세가 나올 거다 라고 하면서 9시 1분에 장 초반에 바로 공유를 해드렸죠. 이게 주가가 2.6%에서 산일전기가 엄청 큰 상승은 아니지만은 장 막판에는 거의 4% 정도 됐고, 그리고 고가가 6.5죠. 그래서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그리고 9시 34분쯤에는 이 SKAI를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SKAI가 주가가 5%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거다, 이번에 돌파 흐름 한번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SKAI의 주가를 보시면은 종가는 음봉이지만은 장중에 슈팅이 나오면서 11.9% 올라왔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람을 켜두고 그 다음에 장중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참고하시면은 빠른 시간 내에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하시는데 혼자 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자, 꿈비도 그렇죠. 9시 50분에 저출산 관련주인 꿈비가 한번 반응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가 주가 5.2%였습니다. 자, 꿈비의 주가를 보시면은 지금 5.2%인데 장중에 11%까지 찍고 그 다음에 내려왔죠. 그쵸? 이것도 빠르게 접근하셨다면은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었고, 자, 그리고 오후 시장에서는 2시 반쯤에 제가 이 스튜디오 미르를 말씀드렸습니다. 스튜디오 미르. 주가가 8%였는데 스튜디오 미르가 이때 이후로 스튜디오 미르 8%에서 꽤나 많이 올라왔죠. 장중에 18%까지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플러스 10% 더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여러분들이 단타로 짧은 시간 내에 수익을 한번 내고 싶다면은 제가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에서 말씀드리는 실시간 종목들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한번 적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당연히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영상뿐만 아니라 이런 콘텐츠까지 참여하시면서 돈까지 벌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 있는데, 자, 뭐냐면은 시청자분들이 이제 신청하면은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또 공유해드리는 대장주 레포트 영상을 공유해드립니다. 보시다시피 일부 공개라고 되어 있죠. 누구에게나 공유하는 영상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는 5월의 대장주 레포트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한 이 기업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이 54%짜리 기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조금 더 높은 비중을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자, 보시면은 손절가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활동하고 있는 조매니저님께서 이번에 촬영을 해주셨고, 자, 5분짜리 짧은 영상이니까 보시다 보면은 이게 어떤 기업인지, 그쵸? 이 모자이크가 싹 해제가 되면서 나타납니다. 투자하시는데 더 적극적인 판단으로 접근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그리고 시청자분들만 볼 수 있는 5월의 대장주 레포트 영상 입장하는 방법과 그리고 시청하는 방법을 제가 영상 중반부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영상 중반부에 이제 확인을 하시면서 공부방 입장도 해보시고 5월의 대장주 레포트까지 한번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요. 오늘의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또 이슈를 한번 더 훑고 그 다음에 보도록 할 텐데, 자, 우선은 우리나라 5월의 수출이 23% 정도 급감했어요. 연휴도 있었고 중국, 미국 관세 전쟁의 영향도 있었다라는 그런 평가인데, 이번에 이 급감했다라는 이 악재가 또 해소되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되겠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145%에서 30%로 마이너스 115% 줄였죠. 자, 그리고 중국은 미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125%에서 10%로 요것도 115% 줄였죠. 둘이 이제 합의한 겁니다. 마이너스 115%씩 우리 줄이자. 90일간 우리가 좀 유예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고, 수요일부터 바로 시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특히 반도체나 자동차 수출을 미국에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 관세가 좀 올라가면서 굉장히 좀 우려가 됐었는데 이런 리스크가 좀 해제가 됐다, 악재가 우려가 좀 덜었다라는 기대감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관련 특히 반도체 기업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TLB, 네오셈, 리노공업, LG이노텍까지 네 가지 기업을 좀 같이 보도록 할 텐데, 자, 우선은 TLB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LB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넥스트레이드에서도 굉장히 좀 잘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우선은 요 자리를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요 자리. 주가가 지지되던 그런 구간이죠. 지지되는 라인을 계속해서 버텨줬어요, 우선. 그리고 거래량 없이 계속해서 버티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요건 조만간 급등할 것이다 라는 암시가 좀 있었는데, 이번에 이 정적을 깨주면서 돌파 시도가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부터 좀 시작이다 라는 그런 느낌을 받은 기업이고, 특히 장기 이평선을 계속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꾸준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해요. 그리고 윗꼬리 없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앞에 있는 이런 급락 구간들은 좀 피해야겠지만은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담기에는 아주 낮은 가격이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지금 60일 이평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노란색 선이죠. 노란색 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시초가가 여기를 좀 뚫는다면은 더 상승이 나올 것이고, 만약에 여기를 좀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여기 19,000원 라인을 지지하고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잠깐 떨어지더라도 좀 걱정하지 마시고 요거는 조금 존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보시면은 TLB 같은 경우는 워낙에 급락폭이 강했었습니다. 요 박스권을 형성하는 자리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엄청난 하락세를 보여줬고, 여기를 최근 들어서 두 번이나 터치가 되면서 이제 소화를 많이 해줬어요. 거래량도 많이 터뜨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있는 급락은 이미 허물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평선 기준으로 볼게요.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면서 큰 하락이 나왔다가 1번, 그리고 최근에 장기 이평선을 빠르게 돌파하면서 뚫었다가 2번, 그리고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장기 이평선을 지지했다가 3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주가 흐름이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장기 이평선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이제 상향 조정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게 저의 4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TLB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자, 목표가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는 저항이 걸릴 거예요. 23,500원 최종으로 보세요. 자, 그리고 짧게 보실 분들께서는 앞에 있는 21,500원에서 1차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TLB 첫 번째 기업이었고요. 자, 두 번째는 네오셈입니다. 네오셈도 이제 SSD 관련주인데, 삼성이 이번에 좀 D램 가격을 올리면서 D램 관련주들이 좀 먼저 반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네오셈은 국내에서 이제 1위의 D램 검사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네오셈의 일봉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셈도 윗꼬리 없죠. 윗꼬리 없이 매물대를 허물어 주죠. 이만큼 관세 인하 이슈는 좀 파격적이었고 굉장히 지금 돌파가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도 장기 이평선을 최근에 돌파를 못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요걸 보면요, 거래량 없이 저점을 올려줬고 주가가 안 빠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디램 종목들은 흐름이 좋았다라는 것이고 이번에 호재를 통해서 상승할 기회를 얻었다, 명분이 생겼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에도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흐름을 만들어줬을 때 자, 거래량 없이 주가가 갑자기 올라가요. 이게 어떤 얘기입니까? 이 매도하는 사람들이 없어졌다라는 것을 얘기해요. 매수만 남으니까 적은 거래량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확인이 되니까 바로 뛰어버리죠. 그렇죠? 매도가 약하다라는 게 전제가 돼야 주가가 급등이 나와요. 이런 자리에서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렇죠? 거래량 없이 주가가 올라가니까 이게 상승이 나오죠. 그렇죠? 전제가 형성이 됐죠. 지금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없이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안 빠지고 올라가기 시작했죠. 전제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장기 평선을 뚫어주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뚫어줄 수 있는 여기서부터 우리가 급등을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당장이라도 접근해도 좋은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이 기회를 잡아보시고, 자, 이번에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갔습니다. 개인들이 거의 10만 주 나갔고 외국인들 기관이 매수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수급으로 보더라도 너무나 좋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오셈 간단하게 봤고요. 자, 목표가는 13,000원 최종으로 보시고, 짧게 보려면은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11,500원을 1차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11,500원 1차, 13,000원 최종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세 번째 리노공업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 중반부에 시청자분들이 도움을 받아갈 수 있는, 그쵸? 주식 공부방이라든지 레포트를 어떻게 받아보는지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주식 공부방과 레포트를 받아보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볼 수 있는데, 자, 단 여러분들이 30초짜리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시면은 무료로 종목도 받아갈 수 있고 5월에 대장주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설문조사를 하는 이유는 유튜브 영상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지 투자 의견을 수렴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 성향이 있는지 이제 설문조사를 통해서 확인을 좀 하고 있는데, 자, 우선은 지금 보시는 제 얼굴이 나와 있는 영상의 댓글을 보시면 고정 댓글이 하나 있을 겁니다. 주코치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입장 안내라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은 간단한 이제 설문조사가 하나 나오는데, 이렇게 뭐 30초 만에 끝나는 거라서 간단하게 작성하시고 입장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왜 이렇게 무료 주식을 공유하는지 이제 Q&A도 있고요. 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뭐 간단한 설문조사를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의 구독자인지 OX, 그리고 투자 경력은 몇 년인지, 그리고 나의 주식 투자는 뭐 단타, 스윙, 중장기, 어떤 걸 추구하는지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상만 해도 좋은 내 목표 수익률은 매월 몇 퍼센트인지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 주식 투자 목적은 땡땡입니다. 뭐 제2의 월급을 위해서 투자를 한다, 또는 용돈벌이로 투자를 한다, 또는 자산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 아니면 노후 대비 자금을 위해서 투자를 한다, 또는 쾌감 때문에 투자를 한다. 뭐 아무거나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받고 싶은 이벤트가 있어서 지금 설문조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에게 어떤 거를 더 바라는지, 레포트가 더 받고 싶다면은 요쪽, 그리고 주식 공부방만 있으면 된다 라고 하시면은 요쪽, 뭐 둘 다 원한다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설문조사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다면은 여러분들이 주식 공부방 안내 받으실 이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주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름이 유재석이라면요, 이름 적어 주시고, 그리고 핸드폰 번호 010 뭐 땡땡땡땡 땡땡땡땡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핸드폰 번호를 틀리면은 입장이 안 되고 레포트도 받아볼 수 없어요. 그래서 오기재 방지를 위해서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한 번 더 제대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제출을 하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옵니다. 이제 오타가 없다면요, 대장주 레포트를 받아볼 수 있는 링크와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의 링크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클릭하면은 바로 볼 수 있어요. 자, 위에 거부터 클릭을 해볼게요. 자, 대장주 레포트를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쵸? 아까 영상 초반에 보셨던 일부 공개 영상이 바로 이렇게 뜨니까요. 시청하시면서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두 번째 링크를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주코치 무료 주식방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 데스크탑에서 열겠습니까? 라는 이런 게 나와요. 열기를 누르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입장하신 뒤에 투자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이게 안 뜬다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PC나 모바일에 텔레그램이라는 어플이 없어서 그런 걸 거예요. 그래서 텔레그램이라는 어플은 이제 널리 쓰이고 있는 어플이니까 간단하게 다운로드 하신 뒤에 그 다음에 다운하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만약에 이 과정이 귀찮다, 다운하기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것 같아요. 그러신 분들께서는 Open in Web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터넷 페이지에서 제가 운영하는 이 방 바로 엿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클릭하시면서 엿보셔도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도움을 받아가시는 것도 좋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공부방에 입장하시면은 지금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장전에 우리가 체크해봐야 하는 이런 대장주들이 어떤 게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투자 판단에 조금 더 도움을 많이 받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쵸? 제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그리고 5월의 대장주 레포트, 간단한 설문조사 후에 입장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은 주식 영상이라는 게 유튜브 영상이라는 게 일반인도 업로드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이게 진짜 주식을 잘하는 사람인지, 그러니까 사기꾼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검열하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식으로 인정을 한 투자 전문 인력이었습니다. 저의 이름이 있고요. 그리고 자격 구분이 이렇게 있는데 펀드, 증권, 파생상품까지 이제 투자를 권유할 수 있고 자문할 수 있는 공식적인 자격을 이제 부여합니다라는 겁니다. 제도권에서 이렇게 부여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도권 출신인 제가 시장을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좋은 종목이라고 분석을 하는지 엿볼 수 있으니까 투자하시는데 판단해 보시고, 어차피 무료이니까 이제 많은 참여해 보시고요. 설문조사도 간단하게 작성하시면서 공부방도 입장해 보시고, 그리고 5월의 대장주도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투자에 더 많은 참고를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요. 리노공업부터 차트 분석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노공업의 일봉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번에 이 액면 분할 이후에 거래 재개가 됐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바닥을 탈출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우선 액분 이후에 이렇게 윗꼬리가 생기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좀 받아내줬어요. 그쵸? 애초에 좀 거래량을 많이 털어내줬기 때문에 지금 좀 올라가기 수월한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번에 좀 개인들이 계속 빠지고 있는 모습을 형성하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공격적인 매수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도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개인들 빼고는 웬만하면 다 매수세로 또 전환했다라고 볼 수 있는 자리인데, 이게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리지만 매도가 강한 구간을 이렇게 소화한 매집봉이 나왔다 라면은 기회예요. 요것도 보시면은 급락이 나왔었던 구간을 이렇게 한번 소화하니까 돌파하는 거고, 그쵸? 지금 보시면은 급락이 나왔었던 구간을 소화하면서 이제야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바닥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좀 기회를 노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이번에는 리노공업이 저는 좀 신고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주봉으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신고점이 61,000원이에요. 지금은 38,000원인데 좀 가려면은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그래도 신고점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초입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전과는 많이 패러다임이 좀 많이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요. 주가가 30,000원에서 40,000원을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지루한 박스권이었습니다. 리노공업이. 근데 최근에 AI가 이슈가 되면서 시스템 반도체 기업인 리노공업이 굉장히 단기적으로 좀 급등이 나왔고, 그쵸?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이 조금 약해지니까 이후엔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쵸? 그리고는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모습이 만들어지더라도 눌림이 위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이 첫 번째 상승에 뒤에 있는 박스권의 매도세가 전부 다 털린 거죠. 그쵸? 그러니까 새로운 시세가 열렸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이 하락의 추세만 소화한다면은 이전에 있는 이 매물대는 이미 약해졌으니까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 짧은 흐름만 소화한다면은 이제 상승하기 좀 쉬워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주가가 위에서 맞고 많이 떨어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바닥에서 모아갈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윗꼬리가 나오면서 주봉을 봤을 때 윗꼬리가 나오면서 앞에 있는 연속적인 음봉들을 다 이제 약하게 만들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우리가 좀 이제 수월하게 담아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거는 담아두시고 정말로 기다려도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그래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여러분들이 짧게 보시려면요, 47,000원 최종으로 보시고, 그리고 1차로 이제 절반은 43,000원 구간에서 절반은 이제 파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리노공업 봤고요. 마지막 기업은 LG이노텍입니다. LG이노텍. 자, LG이노텍을 보도록 할 텐데요. LG이노텍. 자, 이번에 우선은 AI 반도체 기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상당히 좀 올랐었는데 이제 관세 때문에 좀 많이 떨어졌었어요. 근데 관세 악재가 해소가 되니까 이번에 또 바로 올라와주는 모습이 만들어졌죠. 윗꼬리 없는 양봉이 만들어졌고, 자, 보시면 이 바닥에 박스권의 정적을 깼습니다. 종가의 흐름이 아주 좋고요. 지금 노란 색깔 이평선을 돌파하려는 이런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돌파하는 상승 흐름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이번에 관세 악재가 해소가 됐으니까 또 꾸준한 상승 또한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돼요. 자, 이번에 개인들이 14만 주를 던졌는데 최근에 볼 수 없었던 개인들의 매도입니다. 가장 많았었던 매도가 7만 수준인데요. 이번에는 거의 2배 수준까지 나왔죠. 물렸던 개인들이 탈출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인데, 이거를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담고 있죠. 그렇죠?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개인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뱉을 거예요. 주가가 우하향이 나왔기 때문에. 이 개인들은 정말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데 이 바닥에서 올라갈 때마다 개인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던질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는 거죠. 그러면 외국인과 기관의 힘은 상당히 강해질 수 있어요. 자, LG이노텍을 월봉으로 같이 보시면 주가가 떨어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그렇죠? 근데 이번에 이 하락 추세를 이번 관세 이슈로 인해서 좀 소화를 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이전처럼 아래꼬리가 길었을 때 나왔었던 이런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장기 평선 이탈에 과대 낙폭이 나왔기 때문에 숏 커버링이라 그러죠. 이런 숏을 커버해주는 커버링이 들어오면서 단기적인 상승의 흐름 또한 기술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LG이노텍은 간단하게 봤습니다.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길게 가지고 가도 좋다라고 봐요. 저는 20만 원까지 보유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짧게 보실 분들은 딱 17만 5천 원에서 이 절반 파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LG이노텍까지 오늘 봤고요. 이번 달 5월 달부터 이제 상당히 이제 국장의 반등이 기대가 됩니다. 하반기에 레니게이드의 양산도 있고, 이제 조기 대선도 이제 6월 달에 있으니까 이번에 우리가 담아둬야 하는 종목들이 꽤나 많다라고 봐요.
5월이 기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관련 주식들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기업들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공지사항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구독자분들께서 질문을 정말로 많이 주셔요. 주코치의 매매전략 주식 또박이 채널은 유료 회원권을 혹시 운영을 안 하는지, 공부방에 들어오더라도 직접 1대1로 관리를 받고 싶은 분들은 이런 식으로 질문들을 많이 주십니다. 유료방 운영을 따로 안 하시는지, 그쵸? 리딩을 따로 안 하시는지, 유료여도 합리적인 가격이면 이용해 보고 싶습니다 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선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는 유료방은 직접 운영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특정 회사에 소속되지 않은 독립 주식 채널이고요. 소수 정예 멤버가 모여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인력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직접 유료방을 운영할 여유가 없습니다. 도와드리고 싶지만은 도와드릴 여유가 없고, 자, 그래서 저희가 직접 도와드리지 못하는 부분임에도 이제 도움을 희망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시기에 저희가 특별 케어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특별 케어 서비스가 뭐냐면 국내 우수 프리미엄 투자 콘텐츠 플랫폼과 저희가 제휴를 했습니다. 제휴를 해서 본 채널과 이제 파트너십을 맺은 기업들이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거죠. 저희 제휴사는 금융위원회에 정식으로 신고가 된 투자 정보 제공 기업입니다. 그래서 걱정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특히 투자로 지치고 고생 많으셨던 분들이나 영상이나 공부방을 통해서도 내가 좀 잘 못 따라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제휴사들에게 도움을 받아가시면 프리미엄 컨텐츠로 도움을 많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본 채널의 제휴사는 건전한 투자 문화 조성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비상장 주식, 코인 거래소를 권유하지 않으며 AI 검색기, 자동 매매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을 한다면 사칭 범죄 피해 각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공식 제휴사가 어딘지 모르겠다. 공식 제휴사 확인 및 각종 문의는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휴사 확인 및 사칭 정보 제보라고 링크가 있는데 여기 들어오셔서 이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제휴사인지 아닌지 확인해서 도와드릴 거니까 이제 프리미어 컨텐츠 필요하신 분들은 이 부분들 유심히 보시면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